830번 문제입니다. 자, 쌤 830번 문제는 이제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거냐면, 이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래. 이 코사인 세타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, 내가 여기서 어떤 직선 하나 이렇게 쭉 그릴 거야. 그리고 이 직선을 내가 y는 2라고 한번 해볼게. 됐어요? 자, y는 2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가 2니까 y 값이, 그럼 여기 x 값도 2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x 값은 1이 나오겠지. 그래야지 1,2, 2,2 여기 있는 점들이 각자 여기 함수의 대응점이 되니까. 맞죠? 자, 그럼 여기가 1,2라고 했어. 1,2. 그 다음에 여기가 2,2라고 했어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거 여기서부터 이 코사인 이걸 구해야 되는데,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야 되는데, 여기서 이 삼각형 가지고 이제 구할 거야. 코사인 세타 값을. 어떻게 해요? 자, 이 길이 찾을 수 있죠. 여기 x가 2부터 1까지니까 길이는 1이 되겠네요, 여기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 알아야 되는데, 이건 어떻게 하냐면 점과 점 사이 거리, 즉 1,2부터 0,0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. 점과 점 사이 거리. 이거 빼고 제곱, 이거 빼고 제곱, 루트 씌워서 루트 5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2,2부터 0,0까지 거리를 또 똑같이 구할 거야. 빼고 제곱, 빼고 제곱. 그럼 루트 8, 2루트 2가 나올 거야. 아, 그럼 여기가 지금 2루트 2구나. 여기는 루트 5구나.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럼 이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거야, 본격적으로. 자, 코사인 세타 값은, 이거 둘이 곱해서 이제 곱하기 4루트 10분의 각자 제곱 5 더하기 8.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1이죠. 빨거지 1 빼주면 이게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얘는 4루트 10분의 12가 나와서 루트 10분의 3이 나와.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유리화까지 시켜주면 10분의 3루트 10이 나옵니다.